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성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제네시스 이큐 구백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제네시스 이큐 구백 차량 구매 예정자 및 이큐 구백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이큐 구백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제네시스 이큐 구백 차량이 사십 대가량 보유되어 있고요. 또 코로나 및 거래에 대해서 부담을 느껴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비대면 거래로도 도움드리고 있으니 이 점 꼭 참고 바랍니다. 네, 제네시스 이큐 구백이라고 하면은 국산차 중 최고급 세단이자 국산차 중 끝판왕, 감가율도 끝판왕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가가 일억 천만 원가량 하는 거 불과 사 년 만에 칠십 퍼센트 가까이 감가가 된 상태고요. 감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신차로 구입해서 중고로 판매하시는 분은 아주 눈물 나는 거고, 이런 신차급 중고차 차량을 구매해 가신 분은 아주 땡 잡으시는 거고 아주 돈 벌어 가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추천드리냐? 이 차량은 삼 점 팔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어, 썬루프만 뺀 추가 옵션들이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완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만큼 아주 그림 같은 차량입니다. 또 이 차량은 외관 및 내관 상태로 그림, 엔진 미션 상태로 그림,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그러니 이 차량 전국 최저가라고 자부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러니 이 차량보다 더 저렴한 매물이 있다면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오십에서 백만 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하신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자, 이 차량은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팔 에이더블유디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어, 최고 상위 트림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에 주행거리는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약간 많지만, 어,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어, 이큐 오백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이만 킬로미터 되기 전에 모든 정비 점검을 다 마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도 아주 매우 좋고요. 이 차량 구매해 가셔서 소모품하고 기타 부품을 잘만 관리해서 타시면은 삼십만 킬로미터, 사십만 킬로미터 때까지도 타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 제네시스 엔진 자체도 매우 튼튼한 엔진이고요. 그리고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블랙바디 차량이고요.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외관 보시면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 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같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어, 앞면하고 여기 측면 어, 봤을 때 제 눈으로 직접 봤을 때도 외관 상태 매우 깔끔합니다. 예. 여기 휠 보시면은 약간의 생활기스 있는데 이 정도면은 아주 양호한 편이고요. 네, 뒤쪽 기스는 어, 거의 제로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정말 깔끔하죠? 네, 여기 삼 점 팔 H트랙, 네, 사륜이라는 뜻입니다. H트랙은. 어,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어, 내장되어 있고요. 어, 트렁크 어, 넓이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하고요. 네, 닫겠습니다. 자, 외관 정말 깔끔하죠. 한 바퀴 돌아봤는데 외관 상태 전체적으로 매우 깔끔합니다. 네, 한번 마지막 두 쪽 휠을 보실게요. 네, 이쪽도 어, 저쪽 살짝 아쉽게 생활기스 정도 있는데 어, 이 정도면 어, 그래도 양호합니다. 네, 이쪽 휠은 어떨까요? 여기도 약간 생활기스 있지만 이 정도면 매우 양호한 편이고요. 네 쪽 휠 다 모두 양호, 양호합니다. 네, 이제 실내를 보실게요. 자, 실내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 운전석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전동 시트도 있겠죠. 자, 여기 브이디씨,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여기 전동 핸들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삼만 구천칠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여기 smart cruise control 있고요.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그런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네, 여기 아날로그 시계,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및 프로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전방 감지기, auto hold, driving mode 전환하는 버튼 있고요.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습니다. 또 조그 다이얼 및 디아이에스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어, 열선 핸들 있고요. 뒷좌석 전동 커튼 있습니다. 조수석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어, 상태 매우 좋고요. 뒷좌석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고스트 클로징도 있습니다. 이렇게 압축도어라고도 하죠. 그럼 뒷좌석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네. 어, 뒷좌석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어, 아주 잘 관리가 됐어요. 뒷좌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또 뒷좌석 전동 커튼, 측면 전, 전동 커튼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자, 뒷좌석 모니터 있고요. 어, 여기는 브이아이피 의전용 시트, 사 인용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rest 버튼하고 그 다시 복구하는 버튼이 있는데, 자, 이 rest 버튼과 어, 뒷좌석 전동 시트가 있는데, 어, 이 rest 버튼을 누르면은 어, 자동으로 최대한 눕혀지는 자세로 눕혀집니다. 이거는 원상 복구하는 버튼이고요. 조수석에도 동일하게 있는데, 어, 조수석에는 이 조수석 앞 의자가 앞으로 확 제껴지면서 이쪽 뒤에 의, 의자도 같이 눕혀집니다. 그러면 다리를 아주 쭉 펴고 갈 수 있습니다. 쭉 펴고 아예 거의 눕는 자세로 갈 수가 있어요. 또 앞좌석 공조기능 버튼들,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그리고 전동식 커튼 있고, 조구 다이얼 및 디아이에스, 그리고 뒷좌석 티비, left, right, 왼쪽, 오른쪽 다 키는 버튼들입니다. 네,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나오고요. 그리고 뒷좌석 휴대폰 무선 충전기 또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어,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 자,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으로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제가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 기준 금액은 삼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배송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